제이 회 영천별빛배 전국초청 게이트볼 대회 파이팅!
게이트볼!
게이트볼 대회에 참가한 선수 여러분, 지금까지 닦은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여 멋진 경기 보여주시고 서로를 격려하는 뜻깊은 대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제이 회 영천별빛배 전국초청 게이트볼 대회 개회식 함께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영천시 게이트볼협회장 전무석입니다. 시민을 행복하게, 영천을 위대하게라는 슬로건으로 열정을 불태우고 계시는 최기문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혜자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천시 체육회 박봉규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천시의회 이영우, 김용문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울산 광역시 김순복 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이수추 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협회 송강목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천시 장애인복지관 권순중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십삼 개 시군 회장님들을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산시 김문기 경산시 협회장님, 정도영 경주시 협회장님, 박두원 문경시 협회장님, 설태분 상주시 협회장님, 권우석 안동시 협회장님, 김청규 영주시 협회장님, 이순호 포항시 협회장님, 김종수 고령군 협회장님, 김양자 성주군 협회장님, 정찬호 영양군 협회장님, 최창해 청송군 협회장님, 각전동 칠곡군 협회 일괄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천시 게이트볼협회 임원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덕찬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호진 수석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진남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각 클럽 회장님들 일갈 합석했습니다. 금호클럽 윤문호 회장님, 거역클럽 허격 아니 허만옥 부회장님, 별빛 어, 회장님, 별빛 이창호 회장님, 하산 이종식 회장님, 영천 최만기 회장님, 신령 김현수 회장 일갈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이 회 영천 별빛배 전국 초청 게이트볼 대회를 개최를 선언합니다.
게이트볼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제이 회 영천 별빛배 전국 초청 게이트볼 대회가 오랜만에 열리게 되어 대단히 기쁘고 축하를 드립니다.
전국 최고의 포도 와인 생산지인 이곳 영천에서 개최되는 제이 회 영천 별빛배 전국초청 게이트볼대회에 참가한 자랑스러운 선수단과 심판인 여러분, 정정당당히 최선을 다하는 멋진 경기와 심판을 부탁드립니다. 경기위원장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리고 별빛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외 귀빈과 선수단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예, 제이 회 영천 별빛배 전국 게이트볼 대회가 호국의 고장 영천에서 개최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여덟 개 시도에서 영천을 찾아주신 선수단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 전국 각 지역을 대표해서 찾아주신 게이트볼 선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천시 체육회장 박봉규입니다. 충절과 호국의 도시 영천에서 제이 회 영천 별빛배 전국 초청 게이트볼 대회 개최를 지난 국무총리배 생활체육 전국 게이트볼 대회에 출전하여 A그룹 우승을 차지할 만큼 출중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데 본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기대하며 전국 각지에서 훌륭한 선수들이, 선수들을 모신 만큼 그동안 다져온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고 가을빛으로 흠뻑 물든 영천의 주요 관광명소도 구경하며 좋은 추억 가져가시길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전국에서 참여하신 동호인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영천시는 시민들에게 희망을 주며 금호강의 맑은 정기와 첨단 산업을 문화관광, 주민복지, 별빛 축제 등으로 세계 일류 도시의 꿈을 실현한다는 슬로건 아래 스타의 도시 영천에서 제이 회 영천 별빛 축제 대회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이 회 영천 별빛배 전국 초청 게이트볼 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스포츠 정신을 발휘하여 정정당당히
이 회 영천 별빛배 전국 초청 게이트볼 대회에 참가한 심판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공정한 판정으로 대회를 운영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 선수대표 장원영.
심판대표 윤문숙.
네, 선수 여러분께서는 정정당당히, 심판진께서는 공정히 심판을 네, 시타 먼저 하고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최기문 영천시장님이 먼저 시타하시겠습니다. 오, 들어갔습니다. 타격합니다. 네, 얼굴 보일 수 있도록 촬영하겠습니다. 중앙 카메라입니다. 환하게 웃어주시고요. 정자세로 먼저 촬영합니다. 전국초청 게이트볼 대회 파이팅! 그대로 유지해주시고요. 촬영합니다.
게이트볼!